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로 준비된 하루가 된 줄로 믿습니다. 또 이 저녁 시간 우리의 가정을 천국으로 이루어가는 이 가정 예배에 동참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또 우리 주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 시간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3장입니다. 이사야 3장 1절부터 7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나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네게는 겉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네 손 아래에 두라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아멘. 혹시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그러니까 여러분의 소유 중에서 가장 믿을 만하다, 이것만큼은 내가 의지할 만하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권력입니까? 지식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그 어떤 것이라도 이것만큼은 내 것이고 마지막까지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이다, 믿을 만하다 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가장 먼저 거두어 가심으로, 우리에게서 없애버리심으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의지가, 그리고 우리가 신뢰하던 것이, 우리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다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합니다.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릴 것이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 무엇 하나 온전한 것 없습니다. 완전하며 영원한 것도 없습니다. 돈도 명예도 권력도 지식도 인간관계도 사람들 사이의 모든 것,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불완전합니다. 언제 갑자기 사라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최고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돈이 최고다, 명예가 최고다, 권력이 최고다, 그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목표를 세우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수단 방법을, 정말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혹시 당신의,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가 돈을 모으는 것이라면 그것은 여러분이 돈을 가장 중요한 도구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혹은 자녀들의 문제로, 혹은 권력을 얻기 위해서, 명예를 얻기 위해서, 지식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존중받고 인정받기 위해서 열심히 오늘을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그 모든 것을 얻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것을 잃어버리게 되고 맙니다. 목표에 도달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냥 굴러떨어지고 마는 거예요. 인생의 목표는 그런 것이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는 것은 이 세상에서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것들을 목표로 살아가라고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지금 여기서 사는 동안 우리를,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이 분명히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일들 분명히 있어요. 그 계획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꾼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일꾼으로 여러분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 모두를 돌보셨고 사랑으로 인도해 주셨고 훈련시켜 주셨고 준비시켜 두셨습니다. 우리가 좋은 것이라고 여기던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없어져 버리는 그날, 우리를 비웃던 사람들의 눈에서 눈물이 흐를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를 비웃던 수많은 사람들, 조롱하던 수많은 사람들, 이 세상에서의 돈이 최고인 것처럼, 명예와 권력이 최고인 것처럼, 지식이 최고인 것처럼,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중받는 것이 최고인 것처럼 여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우리를 비웃고 조롱하던 사람들이 자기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삶을 살았는지를 그제서야 깨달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한 여러분은 마지막 순간에까지도 웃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그 품에 안아주시기 때문이지요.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귀하게 여겨지는 것들을 따라가는 그 삶을 계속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해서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할 때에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열심히 최선을 다해 감당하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우리의 가정이 아름답고도 복된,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마음껏 자랑할 수 있는 천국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은혜 가운데 돌보시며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 가운데 저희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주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원하옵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열매를 위해 오늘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역대기입니다. 역대하에 있는 말씀, 역대하 10장에 있는 말씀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역대하 10장입니다. 역대기서는 또 말씀을 드립니다마는 남왕국 유다 왕들만, 그러니까 다윗, 솔로몬, 르호보암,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야, 뭐 이렇게 쭉 그 남왕국 유다의 왕들의 역사만 기록되어 있는 곳이 역대기입니다. 역대하 10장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어제 우리가 통독한 내용하고 거의 비슷한 내용들이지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우리가 어제도 이 말씀을 읽었습니다마는 그렇게 된 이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욕심대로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움직여 주시질 않고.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애굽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10번째 재앙을 당할 때까지 버텼죠. 거기 보면 하나님이 그 마음을 강팍하게 하사, 하나님이 그 마음을 독하게 만들으셨다라는 게 아니라 사람이 원래 그렇게 강팍한 욕심이 있어요. 고집이 있어요. 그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신다는 겁니다. 그 마음을 부드럽게 움직여 주시지 아니하고 성령께서 권고해 주시지 아니하고 깨우쳐 주시지 않고 내버려 두는 거예요. 결국은 죽음으로 가게 됩니다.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솔로몬 왕이 참 지혜로운 왕이다 라고 우리가 보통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왜 이렇게 미련할까요? 아버지가 지혜로우면 아들도 지혜로울 텐데 정말로 미련한 선택을 합니다. 특권의식 때문이죠. 교만 때문에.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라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11장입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드고아와 벳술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라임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라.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스와 스마랴와 사함을 낳았으며 그 후에 압살롬의 딸 마아가에게 장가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앗대와 시사와 슬로밋을 낳았더라. 르호보암은 아내 18명과 첩 60명을 거느려 아들 28명과 딸 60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12장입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1200대요 마병이 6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과 다른 큰 나라의 종이 되어서 사는 것과 맛을 봐야 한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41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솔로몬 왕 때부터 그랬죠. 백성들도 왕도 우상숭배에 빠져들어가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이 나라를 둘로 찢어지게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든 말든 내버려 두시고 결국 그런 죄들로 인해서 심판하시고 벌하시는 그런 모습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버려두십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 마음에 찔림을 안 주셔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 내 마음에 찔림을 주실 때, 깨달음을 주실 때 즉시 돌아서서 뉘우치고 회개하고 순종해야 됩니다. 그것이 사는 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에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